종교를 떠나서 아, 이것을 막아야 되는 일인가 그렇게 했지만 좀 역부족이었고, 이후에 또, 또 우리 또 사대강 그런 또 국책사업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반대를 했지만 아, 이러한 분들을 우리가 돕는 것이, 아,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아, 지난 삼보일배 오체투지가 잊혀지고 있는데, 아, 그러한 정신을 또 살려야 되겠고 또 후학들에게도 알려야 되겠다.
더 빨리, 더 많이, 더 높이만을 추구하는 것을 멈추고.
같이 살자. 같이 살자꾸나. 같이 살자.
안녕하세요. 오마이뉴스 김병기 기자입니다. 아, 오늘 날도 좀 따뜻하고 포근하고 완연한 그 이 봄날이거든요. 그래서 야외에서 이 사람 십만인 오마이뉴스를 매월 후원해온 십만인 클럽 회원을 모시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옆에 그 유연 이사장님이 나와 계신데요. 어, 이사장님, 그 이 오마이뉴스 시청자들과는 처음 이렇게 만나는 자리인데요. 간단하게 좀 인사하시면 어떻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뉴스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후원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세상과함께 이사장 소임을 맡고 있는 유연이라고 합니다.
오마이티비 시청자 여러분들한테는 그 세상과 함께라는 단체가 좀 생소할 것 같아요. 아, 세상과 함께는 어, 어떤 활동을 지금까지 해오셨는지요? 예.
우선적으로는 이 지구상에 아, 배고픈 아이들, 그리고 사람들, 그리고 또 주거지 환경이 열악하거나 또 제때 교육을 못 받거나 또 어떤 그 현대 의학 혜택을 못 받고 고생하는 그런 사람들을 돕고자 해서 만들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 그런 단체들은 소위 말해서 이제 그 구호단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죠.
구호고 지원이고 그런 단체들인데, 그런 단체들은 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음.
어, 세상과 함께는 특히 어떠한 활동들을 해왔는지, 그리고 그러한 단체들과는 어떻게 다른지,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해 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저희는 이제 미얀마를 좀 주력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제가 미얀마에 가서 공부를 했을 때 굉장히 어려운 그런 환경들을 봤거든요.
예, 예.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돕다가 보니까 그곳이 이제 기초가 되어서 그곳을 좀 돕고 있고요.
예, 예. 예, 예.
또 이제 국내도 돕고 있고, 또 네팔, 인도, 뭐 필리핀 이렇게 돕고 있습니다.
예, 예. 음. 학교도 지어주고 뭐 이런 데면서요.
학교는 뭐 특별히 저희들이 뭐 교육 사업을 하려고 한 것도 아니었고요.
예, 예.
미얀마에는 음, 불교 국가, 불교 국가죠. 불교 국가라서 그런지 그 오지에 갈수록 그 소수민족 그 아이들을 돕는데 그 사찰에서 그런 역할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아, 사찰에서 아이들을 돌보는 역할을 어, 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그렇죠. 네.
예, 예.
그래서 뭐 돕다 보니까 아이들을 찾아가서 돕다 보니까 저 사찰하고 연결이 되어서 학교를 돕게 되었죠.
예, 예.
그래서 그 뭐 기본적으로 미얀마에서 국가에서 하는 그런 공익 학교가 아니고 그냥 우리가 뭐 동자승 학교, 뭐 템플 스쿨, 예, 이렇게 부르고 있더라고요.
아, 예, 예. 네. 예, 예.
그래서 돕게 되었습니다.
음. 그럼 그 도, 미아, 특히 이제 그 미얀마 같은 경우는 그 돕고 있는 학생들 수는 대략 뭐 몇 명 정도나 되나요? 아이들 수는?
아, 그것도 아주 유동적인데요.
예, 예.
저희들이 이제 지난해 이제 통계를 제가 받았을 때 한 육천 명?
예.
예, 때로는 칠천 명이라고 하는데, 예.
아. 아, 아유, 그러면 뭐 이 작은 단체에서 미얀마 어린 아이들 육, 칠천 명을 그 돕는다는 것은 그 좀 뭐 상당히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거고. 근데 그 미얀마가 뭐 지금 뭐 아직도 그 힘든 상황이지 않습니까? 이게 사실 그 이 왕래하기도 힘들 텐데 뭐 어떤 식으로 지금 계속 도움은 계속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사실 좀 그 군부 쿠데타가 아주 심할 때는 저희들도 잠정적으로 하지를 못했어요.
예, 예. 아,
예, 계속 뭐 소식을 뭐 듣기는 했지만은 또 구호품이 들어가지 못했죠.
네. 예, 예.
그 후로 조금씩 열려서 이제 저희들이 구호품을 보내기도 하고 또 이제 교육 사업도 하고 있죠.
예. 음.
예.
예, 예. 뭐 제가 뭐 오늘 이렇게 뵙자고 청했던 것은 어, 삼보일배 오체투지 환경상이 지금 어, 사 회째를 맞이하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 전부터 그 공모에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요. 우선 그 세상과 함께가 왜 삼보일배 오체투지 환경상, 환경상이잖아요.
네.
환경상이라는 것을 제정하게 됐는지 그 취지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면 어떻겠습니까?
네, 그 저희 환경상을 이렇게 저희들이 <clears throat> 만들게 된 원인은 저희 가까이 이제 그때 제가 이천십삼 년도 그 새만금 때 삼보일배를 했잖아요.
예, 예.
그리고 세계적으로는 이라크 전쟁이 일어났고 굉장히 힘든 그런, 어, 일을 우리가 저희들이 직면하게 되었는데, 네, 문기현 신부님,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수경스님, 뭐, 문, 문규현 신부님, 문정현 신부님 뭐 해서, 응?
김경일 교무님.
예, 예.
그때 저도 그 참석을 했어요. 예, 해서 같이 절을 하고 천안까지 갔다가 제가 결제를 한 거 결제를 갔고요.
아, 그래. 예, 예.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사대강 때도, 예, 오체투지 때도 이제 참석을 했습니다.
오체투지. 예, 예. 예, 예.
근데 그 기억이 항상 늘 제 자리에 이렇게 잡고 있었는데, 저희들 마음속에 늘 그 환경에 대한 중요성을 갖고 있었고,
예, 예. 예. 네, 예. 예.
어, 우리 시대에 삼보일배 오체투지의 정신을 지켜야 된다는 이런 취지에서 이 상을 지금 시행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네.
어, 지켜야 될, 전하고자 하는 그 정신, 정신적 가치라고 하면 무엇이라고 좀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저는 이제 일단 제 존재가 스님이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 환경운동하고는 불교하고는 정말 떠날래야 떠날 수 없는 아주 정말 환경운동이 예, 불교의 전신이다.
예, 예. 예, 예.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왜냐하면 첫 번째 저희들이 불살생을 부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어떤 권력과 기업들이 만나면 이런 이제 개발 논리로 어, 정말 많은 터전들을 그냥 깎아버리고 무너뜨리고, 예, 정말 아무 생, 예, 망가뜨리고 이제 상상을 초월하는 어, 그런 일을 저지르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망가뜨리고. 예, 예. 예, 예.
물론 이제 개발도 해야 되겠죠. 예, 인간을 위해서도 개발해야 되고 또 주변을 위해서도 또 동식물들을 위해서도 어떤 측면에서는 좀 더 그들을 좀 보존할 수 있는 그런 개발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정말, 어, 너무 무자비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예, 예.
예, 잘 사는 건 좋은데 우리가 정말 그 다른 이의 정말 약자 그런 저서 생명들을 함부로 하고 잘 산다는 것은 아, 인간으로서 어떤 그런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음, 환경상 하면은 뭐 이- 여기저기서 이제 많이 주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여기 오체투지, 삼보일배 오체투지 환경상은 좀 그런 상과는 뭐 좀 약간 좀 다른 점이 있나요?
이제 환경상 다른 단체, 예, 다른 곳에서도 이제 그런 그 운동가들을 위해서 그런 좋은 상들이 있다고 들었고 또 알고도 있어요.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어떤 건가요? 예, 예.
근데 의미는 뜻은 같겠죠. 그들을 이제 북돋아 주고 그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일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음, 그런 의미에서 주는데 저희 이제 삼보일배 오체투지 환경상은 다들 야, 너무 크다 이런 <laughs> 말씀을 하셔가지고 음, 어, 저기 상금이 너무 많다.
예, 예. 너무 크다는 의미는 상금이 한 이억 오천 되죠.
예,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이 거기에 참여해도 되나? 이런 말도 저한테 전화를 하더라고요.
음, 아, 아,
<clears throat> 근데 누구나 이렇게 뜻 있는 일을 하시는 분들은 참여하시면 되겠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단순히 어떤 상금을 주고 뭐 이런 거보다는 그, 그 타이틀의 삼보일배 오체투지 환경상, 예, 이것에 큰 의미를 두셨으면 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어, 우리가 그 <clears throat> 수많은 생명들이 개발로 많이 죽었잖아요.
예, 예.
그것을 어, 막기도 하지만은 참여하는 의미에서 그 성직자들이 그 땅에서 절을 했고 그런 정신을 후학들에게 살리기 위해서 이 상의 의미가 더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어, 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어, 어떠한 그 이 싸움의 결과, 성과, 성과에 주는 상이 아니고, 다른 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어떤 뭐 이렇게 성취를 이뤘을 때 이제 상을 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아, 싸움의 과정, 싸움에서 보여준, 그러니까 이제 환경을 지키려는 그 이 고군분투하는 그런 노력들, 그런 노력들에 주는 상이 아닐까. 그런 의미에서 어떻게 보면은, 아, 격려도 하지만 또, 아, 우리는 당신과 함께 하고 있어라는 연대의 의미로 또 받아들여지지 않을까라는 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그 우리가 그 일제 때 그 독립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두 부류였다고 그래요.
예, 예. 예.
음, 해도 끝이 없다. 그리고 불가능하다.
<clears throat> 예, 예.
이런 분들도 있었지만은 끊임없이 예, 어떤 결과를 보고 하지 않고 예, 조국을 찾겠다 그런 신념으로 했기 때문에 예, 그의 평가가 높아지고 의미가 있잖아요.
예, 예. 음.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듯이 이제 이 환경운동도 이제 권력의 힘을 정말 깨어있지 않으면 어떻게 막겠습니까?
예, 예.
그리고 또 욕심내는 그런 개발론자들을.
그렇죠.
예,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분들의 노고가 이렇게 개개인에게 전해지면 언젠가는 어, 지금 우선 당장은 그렇지 않지만은 훗날 어, 저 케이블카는 정말 잘못된 것이구나.
예, 예. 예, 예. 음.
그 정권 때 정말 큰 그 과오를 저질렀구나.
예, 예.
이렇게 아는 것만 해도 저는 충분한 효과가 있고 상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예. 음. 좀 전에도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처음에는 그 이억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상금 액수가 엄청나잖아요, 사실은. 어, 이 민간 단체에서 그, 그 정도 규모의 상금을 계속해서 매년 준다는 것, 이건 뭐 사실 좀 힘들 텐데, 이게 지금 어디 지원받고 이러는 건 아니잖아요.
이 세상과함께 이 그 환경위원회라는 부서가 있어요, 따로.
예, 예. 예, 예, 예.
근데 거기에 이제 한 열세 분 정도 모여서 계속 공부를 하고 계속 강의도 듣고 직접 또 현장에 찾아가기도 하고 또 어려운 사람의 소리도 이제 귀 기울이고 있는데 거의 그분들이 그 돈을 만든다고 해도 됩니다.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분들이 소위 특별 기금 같은 것들을 마련해 가지고, 어?
네. 네.
매년, 아유,
부담스러워 죽겠어요, 제가. 잘 사는, 잘 사는 분들도 아닌데.
대단하신 분들이네요. 응?
음. 그리고 그분들 이렇게 사시는 걸 보면 꼭 스님들처럼 살아요.
예, 예.
옷도 두 벌. <laughs> 그 또 그분의 자제분들도 보면 겨울에 옷 두 벌. <laughs> 그래서 저 스님이 돼서 또 이런 말씀 드리기도 조금 그렇긴 한데 이제 정부가 바뀌면서 모든 게 또 바뀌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런데 음, 안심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음.
원전도 그렇고 또 설악산도 그렇고 그리고 또 그 항공 아니 그 공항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크게 정말 조마조마하게 조금 버텨왔고 어, 괜찮을까 하면은 다시 한다고.
<laughs> 예, 예. 공항. 예, 예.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주로 이제 그 정치 논리로 이렇게 그 환경이 이렇게 휘둘리고 있는 이러한 좀 모습을 보면서 좀 많이 안타까, 안타까우셨나 봐요.
예. 그렇죠. 안타까운 정도가 아니라
화가 나요? 스님이 화내시면 되죠.
아니 그 화도 나야죠.
아, 그래요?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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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화도 나긴 나는데 이제 화를 부리지는 말아야 되겠죠.
예. <laughs> 어, 그, 이 사회째 지금 맡고 있는데요.
<laughs>
그간 뭐 이래 때랑 뭐 크게 공모 분야는 그렇게 막 바뀌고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약간 추가된 것도 있긴 한데, 뭐 간단하게 좀 그 어떤 그 것을 그 공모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어떻겠습니까?
네. 네, 환경 대상이 있고요.
예, 예.
그다음에 또 환경상이 있고 또 환경 연구 지원 활동 기금이 있고요.
예, 예. 음.
그리고 이제 특별상 부분에 이제 좀 다양하게 나누어지죠.
특별상에 이제 언론 부분도 있고, 그리고 어, 동물 부분, 그리고 뭐 영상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교육도 있고, 그죠?
그렇죠. 그리고 또 풀뿌리 운동하시는 분들 하시는 네네.
예, 풀뿌리 운동 그 지원 기금도 있는 거고, 아, 그래.
예.
그, 뭐 상당히 그 다양하고, 그리고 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떤 게?
아, 하나가 하나가 빠졌어요. 동, 동물 기금상이 있죠.
아, 동물 관련한 나모상.
예. 예.
대상은 오천만 원, 그리고 환경상은 삼천만 원, 뭐 그렇게 되는 거죠.
네. 네.
아, 이번 공모에서 그러면은 혹시 어떤 사람들, 어떤 단체들이 좀 이렇게 탔으면 좋겠다, 그런 사람들 좀 격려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게 혹시 있나요?
음. 정말 힘들게 일하시는 분들, 그리고 정말 지속적으로,
예, 예. 음,
그리고 현장에서 정말 의식주를 그곳에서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음,
그런 분들한테 당연히 대상이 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말씀하시는 취지를 보니까 심사 기준 같은 걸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계속 지치지 않고 그냥 열심히 그 분야에서 해왔던 분, 그리고 이제 헌신적으로 해왔던 분, 뭐 이런 분들에 좀 우선적으로 해서 상을 주겠다라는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네, 네. 음. 그렇죠. 네.
심사위원장은 그 이철수 환경운동연합 그 공동대표시죠?
네네. 음. 네.
어, 마지막으로 그 이 많은 단체나 활동가들이 이번 그 공모에 참여하기를 좀 부탁드리는 이런 홍보 말씀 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음, 전국에 계시는 그 환경운동 여러분 수고가 많으신데요. 저희 삼보일배 오체투지 환경상을 알고도 어, 너무 겸손해서 그런지 지원하는 것을 꺼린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분이 있다 하면 그 주변에서 지인들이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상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고, 관심을 가져주시고, 지금 대한민국에서 어, 정말 작은 곳이지만은 극박하게 아, 이것은 정말 지켜야 된다, 이런 분들이 있으시면 저희 단체에 꼭 공모를 해주시면 어, 비록 이번에 상을 못 받는다, 못 받는다 하더라도 저희들이 그 보내주신 서류는 계속 갖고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재검토를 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코너가 지금 뭐 이 사람 십만인 코너거든요. 그래서 그 오마이뉴스를 그 매월 후원하는 십만인 클럽 회원을 모시는 자리인데요. 어, 처음으로 모신 분한테는 항상 이 질문을 드립니다. 어, 오마이뉴스는 어떤 매체이고 그리고 왜 오마이뉴스를 후원하시는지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그 이 오마이뉴스가 조선시대 때 그 신문고 그 역할을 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신문고 그 이 고발 시설을 법제화를 시켰잖아요. 왕권 정치에도. 그래서 직접 이 억울한 것을 사헌부가 어, 결정을 못 내리거나 또 억울하게 했을 때 직접 그 억울한 사람이 북을 쳐서 임금이 듣게 해서 친히 그 다스렸던 그 역할인데, 오늘날은 뭐 좀 그렇게 바른 소리 하면 좀 엄청 부당한 결과가 초래하더라고요. 그래도 굳건히 이 오마이뉴스가 있어서 저희들은 참 믿고 이 정말 좋은 진실한 그 언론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후원을 하시는 거라고요?
예, 그래서 후원도 하고 또 주변에 많이 알리고 있습니다. 네.
그 후원도 해주시고 이렇게 또 좋은 말씀 시간 내주셔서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유연 스님과 그 인터뷰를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아까도 이제 그 말씀드리긴 했지만, 어, 세상과 함께는 누구를 이제 칭찬하거나 격려하기 위해서만이 아니고 그들과 연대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 이런 그 상을 마련한 게 아닌가라는 뭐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좀 기대가 크고요. 오마이티비도 보다 많은 분들이 이 상을 통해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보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저도 홍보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 오마이티비 구독 버튼 아직도 안 누르셨다면 지금 바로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유연 스님과 함께 오마이뉴스, 오마이티비를 후원할 여력이 되시는 분은 아래 자막에 나와 있습니다. 공일공 삼이칠공 삼팔이팔입니다. 공일공 삼이칠공 삼팔이팔로 전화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그 또 십만인 클럽 회원을 모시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님 함께 인사드릴까요?
어,
오마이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개미, 지렁이, 고라니, 호랑이 느릿느릿 발걸음 맞춰봐. 같이 먹고 자고 마시고 싸고 필요한 모든 걸 가졌어. 우리 바람과 물을 따라 여기에 모인 우리 볶아먹고 비벼먹고 무쳐먹고 지져먹고 방귀뽕 들은 거 걱정 없이 같이 살자. 두물머리 지렁이, 강정의 고래들, 밀양의 할매들, 설악의 산양들 방귀뽕 들은 거 걱정 없이 같이 살자. 같이 산다는 건 날 덜어내고 너를 채우는 일. 같이 산다는 건 내 우주 너의 우주 만나.